왜 없지? 출점제를 외부로 유출하지 않겠다는 서약서입니다. 서명해 주십시오. 아유, 속 쓰리실 텐데 해장 못 하셔서 어떡합니까?
뭐 나는 그닥 반갑지 않으니까 앞으로도 쭉 초면인 척 하자.
아니, 아까도 제가 한번 봐드렸는데 반칙 좀 작작하시죠.
나 경장님이야말로 반칙 작작하세요.
제가 무슨 반칙을 했죠?
누구나 살면서 뻘짓 떨짓 진상짓 미친짓 하지 않습니까? 그런 의미로 아...
뭐 기분 나쁜 우연이겠거니 했었는데 잘 나가는 대한증권 서인우 이사님께서 그 유명한 포식자 살인마였을 줄은.
죽고 싶어?
저는 정의구현 따위는 관심 없고 비즈니스 하러 왔습니다.
깔끔하게 일 잘하는 양반이 경찰에서 왜 잘렸나 했더니 이런 이유가 있었네. 육동식.
왜? 나 같은 호구 중에 호구한테 이런 꼴을 당해서 분해?
근데 이런 나약한 자식 하나 때문에 지금 저한테 다 주시겠다고요?
그래, 다 가져라. 네가 원하는 거 다 갖고 네가 무슨 짓을 해도 상관 안 할 테니 제발 지훈이만은.
엄마가 혼자 외롭고 비참하게 돌아가실 때 지켜드리지를 못할 망정 그렇게 만든 아버지랑 가족들 사이에 빌붙어 사는 놈이 뭐? 포식자.
육동식!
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죠?
가족들의 동의 없이 사건을 공개로 전환한 것에 대해 항의차 방문했습니다.
뭐 뭐든 말씀해 주시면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.
사실 그 즈음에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.
자, 자. 생각을 해봐. 응?
오늘 로이의 몸값을 거래할 겁니다. 로이가 로이 가족들을 상대로.
그렇게 볼 거 없다. 뭐 징계 한두 번 먹는 것도 아니고.
그게 아니라 정답을 알려주시면.
처음 보는 분 같은데.
그게 이상합니까? 처음 보는 사람 처음 보는 게.